경추성 두통은 경부의 신경, 관절, 추간판, 근육, 인대 등의 이상으로 인해 발생하는 두통입니다. 이 두통은 목에서 시작해 머리로 방사되는 통증을 특징으로 하며 목에 있는 근원적인 통증이 머리에서 느껴질 때 발생하는 이 차성 두통입니다. 경추성 두통은 두피를 따라 머리 뒤쪽으로 퍼지며 두통 외에도 목 통증, 어깨와 팔 통증, 흐려진 시야 등 다양한 증상을 동반할 수 있습니다. 경추성 두통은 편두통이나 긴장형 두통과 유사할 수 있지만 통증의 특성과 원인이 다릅니다. 편두통은 일반적으로 머리의 한쪽에서 발생하며 욱신거리는 통증을 동반하지만 경추성 두통은 둔하고 지속적인 통증을 특징으로 하고 활동을 계속하면 악화될 수 있으며 메스꺼움이나 빛과 소리에 대한 감도는 드문 경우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. 경추성 두통의 진단은 신체 검사와 진단 검사를 통해 이루어지며 경추에서 경추성 두통 통증의 정확한 원인을 식별하는 데 신경차단 검사가 유용합니다. 특히 미용사, 목수, 운전사와 고개 숙이고 일하는 직업군은 일하는 동안 머리 자세로 인해 경추성 두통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치료는 경추성 두통의 위치에 따라 신경차단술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.